안녕하세요. 윤누리 목사입니다. 우리 어제 말씀처럼 정말 헤롯과 헤로디아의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세례 요한의 인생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암송 구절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정말 중요한 말씀이죠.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이 바울이 나뭇가지를 한 아름 모아다가 불에 넣으니 뜨거운 기운 때문에 독사가 한 마리 튀어나와서 바울의 손에 달라붙었다. 섬 사람들이 그 뱀이 바울의 손에 달려있는 것을 보고 이 사람은 틀림없이 살인자이다. 바다에서는 살아나왔지만 정의의 여신이 그를 그대로 살려두지 않는다 하고 서로 말하였다. 그런데 바울은 그 뱀을 불 속에 떨어버리고 아무런 해도 입지 않았다. 섬 사람들은 그가 살이 부어오르거나 당장 쓰러져 죽으려니 하고 생각하면서 기다렸다. 그런데 오랫동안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런 이상이 생기지 않자 그들은 생각을 바꾸어서 그를 신이라고 하였다. 그 근처에 그 섬의 추장인 보블리오가 농장을 가지고 있었다. 그가 우리를 그리로 초대해서 사흘 동안 친절하게 대접해 주었다. 마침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에 걸려서 병석에 누워 있었다. 그래서 바울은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손을 얹어서 낫게 해주었다. 이런 일이 일어나니 그 섬에서 병을 앓고 있는 다른 사람도 찾아와서 고침을 받았다. 그들은 극진한 예로 우리를 대하여 주었고 우리가 떠날 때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물건들을 배에다가 실어 주었다. 아멘. 이 몰타 섬 사람들은 이 바울과 그의 일행들에게 특별한 친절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이것은 바울의 건강이 눈에 띄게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을 위해 따뜻한 모닥불을 피워 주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죠. 삼 절에 보면 독사 한 마리가 튀어나와서 바울의 손에 달라붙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불을 쬐던 바울이 나뭇가지를 불 속에 넣었는데 그만 독사 한 마리가 튀어나와서 바울의 손을 물었던 것입니다. 독사는 맹독을 가지고 있기에 이제 곧 바울은 죽을 위기에 처했던 것이죠. 사절을 보시면 이 섬 사람들이 그 뱀이 바울의 손에 달려있는 것을 보고 아, 바울은 틀림없이 살인자이다. 정의의 여신이 그를 가만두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섬 사람들이다 보니까 주로 섬 사람들은 미신을 숭배하지요. 그래서 독사에게 물린 바울이 살인자라고 여긴 것입니다. 이 정의의 여신의 심판을 받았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아무런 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몸이 붓든지 갑자기 쓰러져 죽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어떤 반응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의 생각은 돌변해서 이 바울을 신으로 추앙했습니다. 마치 그 바울이 전도여행을 당하, 다닐 때 이 바울을 향해서 이 헤르메스 신이라고 불렀던 것처럼 정말 바울을 신적 존재로 여긴 것입니다. 그 소식이 섬 전체에 퍼졌지요. 칠 절을 보면 그 섬의 추장인 보블리오가 농장을 가지고 있었다. 그가 우리를 그대로 그리로 초대해서 사흘 동안 친절하게 대접해 주었다. 이 몰타 섬의 제일 권력자인 보블리오가 이 바울과 일행을 초대했습니다. 삼 일 동안 극진히 대접해 주었습니다. 그때 이 바울은 그 보블리오의 아버지를 보았습니다. 팔 절을 보면 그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에 걸려서 병석에 누워 있었다. 그래서 바울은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손을 얹어서 낫게 해주었다. 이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웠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 바울이 병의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장면을 기록한 의사 누가가 함께 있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지금은 열병과 이질 치료할 수 있지만 당시의 기술로는 치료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기도함으로 그 병이 낫게 된 것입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고요, 섬에 있는 다른 병자들이 바울에게 와서 기도를 받고 이 병고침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의미일까요? 이 바울은 하나님의 휘페레테스, 이 일꾼, 그리고 마르튀스, 증인으로 살았지요. 즉 하나님의 대리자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디서든지 그 주님의 역할을 바울이 감당했습니다. 즉 바울이 섬을 통해 이 목숨을 건졌지만 본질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통해서 그 섬 사람들을 살리기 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섬 사람들에게 바울은 큰 하나님의 선물이었던 것입니다. 이 열왕기상 십칠 장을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굶주릴 때 이 사르밧 과부를 만났습니다. 그 과부가 준 빵을 먹음으로 엘리야는 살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빵은 과부에게 마지막 재산, 소망이었습니다. 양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엘리야를 통해서 과부에게 마르지 않는 밀가루와 기름을 허락하셨습니다.
계속 생명의 양식을 얻게 하셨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흘려보낼 때 임합니다. 사르밧 과부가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흘려보냈을 때 우리 하나님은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셨습니다. 추장 보블리오가 바울에게 극진한 환대를 했을 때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아버지의 병을 또한 그 섬 사람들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작은 섬김, 헌신이 더 큰 역사를 이룬 것이죠. 이것은 복음서에 등장한 이 오병이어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소년의 작은 도시락으로 인해서 남자 어른만 오천 명을 먹여 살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내 손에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비록 작고 연약한 것이라도 그것으로 다른 누군가를 섬기길 바랍니다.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 큰 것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채워주실 것입니다. 내게 많은 것이 있을 때 베푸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내 삶의 모든 것이 해결했을 때 베푸는 것이 아닙니다. 비록 작은 것일지라도 정말 흘려보낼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복의 종착점이 아니라 나는 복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때 주님은 내 삶을 통해서 역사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함을 기억하여라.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주는 인생, 나누는 인생, 복된 인생, 아름다운 인생을 사시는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보블리오가 자신의 것을 드렸을 때 하나님은 사, 바울을 통해서 많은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복의 종착지가 아니라 복의 통로가 되길 원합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내길 바랍니다. 늘 받는 인생, 받기만을 원하는 인생이 아니라 콩 한쪽이라도 나눠주길 원하는 그런 흘려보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고 주님 말씀하시죠? 늘 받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주는 인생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 인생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